네, 네, 멜로디입니다. 이번에는 그냥 결과 발표만 올릴게요. 네. 이분은, 아, 저는 아예 투표를 안 할 거예요. 네. 아, 저 가만히 있을 겁니다. 네. 그냥, 뭐라 해야 되지? 구경이라 해야 되나? 구경만. 음, 왜 연속 두 명이나. 네, 좀비다, 이게. 사뿐사뿐 걸어가. <laughs> 어, 왜 보여주질 않니? 바이바이. 제가 렉이 좀 있었네요. 빨리 결과가 발표가 나오길 기다릴게요. 근데 꼴찌만 안 하면 돼요. 꼴찌에서 세 번째까지는 안 돼요. 꼴찌부터 꼴찌에서 세 번째까지는 안 되고, 근데 세 명 있다. 그럼 일 등 좀 마. <laughs> 어, 이분은 왜 뒤? 와, 이 사람도 이렇게 가까이 보여준다. 왜 나만 그냥 뺑 돌아갔냐? 아, 끝난 건가요? 저, 어, 순위권 안에 못 들었네요. 아쉽네요.
저 몇 등일까요? 어, 오 등이네요. 오 등, 공동 오 등. 네, 제가 어떻게 꾸몄는지 모르시죠? 네, 그러면은요. 여기, 여기 보시면 전 이백이십팔이에요. 아직 따라잡으려면 멀었네요. 오, 대단하시네요, 이분들. 별 짱 많이 모으셨네. 어, 그럼 저는 이만 바이바이.